자, 드디어 다산 맛집 재커스테이블에서 오늘 저녁 식사를 합니다. 식전빵으로 나오는 검정 시키지도 않았는데 식전빵이 먼저 나왔어. 자, 오늘 우리의 메뉴를 골라볼까요? 응? 메뉴 골라보세요.
음. 정통 까르보나라하고
까르보나라 오늘.
감바스 타코.
감바스?
음, 감바스를 두 개를 우선 시켜서 먹어봅시다.
음.
내가 나는 매콤 날치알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건 뭐 맛을 아니까.
음. 그럼 어, 오늘 아, 안 먹어본 거 먹어보지?
오케이.
<laughs> 그럼 일단 그렇게 두 개.
예.
예. 자, 주문하세요.
엄마가 이제 이거 유튜브 올리네. <laughs>
<laughs> 사장님 주문 받으세요. 주문도 안 했는데 식전빵부터 줬어.
스테이크도 한번 먹어볼까?
스테이크? 그럼 또 양이 너무 많지 않을까?
많을 같이 먹어보고 스테이크는
어, 살치살 스테이크도 맛있겠다.
음, 근데 그거는 좀
어,
천천히 시켜보고
음.
치킨 텐더 샐러드도 괜찮았어.
너- 너무 많은 걸 <laughs> 시키려고 하는 거 아니야? 감바스만 해도 샐러드도 나오고 많아. 그것도 양이 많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니까
감바스하고 까르보나라. 두꺼운 게 좋죠?
면 두꺼운 거가 이름이 뭐죠? 아, 면을 선택할 수 있어요. 페투치네로 지금 주문한 거지. 자, 기다려 봅시다.
음, 또 보자.